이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토플 리스닝 하고 있는 이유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리스닝 시험이 변경된다고 해서 굉장히 다들 좋아하시고 사실이죠. 변경이 되죠. 근데 그렇게 어, 좋아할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리스닝 지금 시험을 혹시 모의고사라도 본 적 있으신 분? 모의고사. 네. 이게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토플인 토플 설명이랑 이런 게 태어나서 처음이다. 뭐 그러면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토플 시험을 어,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이제 리스닝을 문제를 푸시면 열일곱 문제가 한 세트라고 하고 그게 두 세트 시험을 보는 거였어요. 지금까지 칠월 말까지는 그렇게 보고 시험을. 그래서 그 열일곱 문제가 어떻게 생겼냐면 뒤에 프린트에 다 있어요. 그 세 개 세트로 구성이 돼서 대화, lecture, 대화 이렇게, 아, 대화, lecture, discussion 이렇게 세 개의 지문이 두 개 나오니까 여섯 개를 듣고 문제 푸시는 게 지금 시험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바뀌는데 하나가 그냥 바뀔 뿐. 별로 그렇게 달라지는 게 없어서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면 이십팔 일이 이제 변, 변경 전 마지막 시험이고 팔월 삼 일 토요일부터가 변경 후 첫 시험인데 이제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지금 제가 설명한 거. 이제 지금 리스닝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제 오늘 저랑 한번 풀어보실 게 conversation이에요. Conversation을 하나 풀고 다섯 문제가 나와요. Lecture 여섯 개, discussion 여섯 개 문제로 총 열일곱 문제를 푸는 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리스닝 시험의 구성인데 이제 이게 변경이 되면 달라지는 건 없고 conversation, lecture, discussion 하나에다가 conversation, lecture 그냥 이렇게 그래서 discussion 지문이 하나 빠졌죠. 그게 다. 그래서 앞에 speaking하고 writing하고 리딩 하셨겠지만 리딩은 문제가 열네 개에서 열 개로 주는데 리스닝은 문제 변화되는 건 하나도 없고 그냥 지문이 그 discussion 같이 하는 지문 하나가 그냥 통째로 빠져서 지문이 여섯 개인데 다섯 개가 돼요. 그 차이. 그리고 문제가 바뀌는 것도 없고 지금 나오는 문제 유형 그대로. 그러니까 크게 차이가 없고 그냥 지문이 하나 빠져요가 끝. 그래서 아, 리스닝 자체 공부법을 바꿔야 된다거나 막 유형이 바뀌고 문제집을 새로 해야 돼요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공부하시는 거 그대로 하시다가 이 약간 시간 조절하는 거 그것만 좀 연습하시면 어, 별 차이는 없어요, 리스닝은. 그래서 지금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모의고사는 오십오 번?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너무 구체적인 번호를 얘기했지만 그 시중에서 그 보실 수 있는 모의고사는 방금 제가 잠깐 언급했었던 고회차부터는 시험이 다 바뀌어서 나와요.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미리 체험을 하고 싶어 그러면 모의고사를 한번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 그게 아니고 나는 칠월 이십팔 일까지 시험을 볼 생각이야 하시면 변형되는 유형이랑 상관없이 그냥 한번 시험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변형되는 시험의 구성은 중간에 지문이 discussion이 하나가 빠진다. 그게 끝, 리스닝은. 그래서 이제 그, 아, 문제 유형은 그럼 어떻게 생겼냐? 이제 그거 설명을 이제 해 드릴 건데 이게 어, 이미 뭐 다른 학원에서도 설명을 많이 하고 이렇게 유튜브나 뭐 여기저기 들어가서 보시면 토플 시험 어떻게 봐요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자세한 블라 블라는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고 나서 들어야 훨씬 더 이해가 잘 가셔가지고 우리는 그냥 바로 리스닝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토- 첫 토플을 팔십오 점을 받을 수 있냐? 당연히 가능하죠. 그래서 일단 어떻게 잘 푸시면 되고 잘 적고 잘 듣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팔십오 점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할 건데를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걸로 이제 이제 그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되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일단은 뭐 수업을 들으시던 시험을 보시기 전까지 꼭 하셔야 할 일. 그래서 이제 음원을 제가 틀면 노트 taking하고 문제를 푸실 건데 다 아시겠지만 토플 리스닝이 바뀌어도 일단 이거를 그 문제를 푸실 때 note taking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고 문제를 보면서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문제가 뭐가 나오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음원 틀고 노트하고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라 note taking을 많이 하던 조금 하던 정확하게 답 근거만 듣고 적던 뭐 그냥 기억하던 어쨌건 내용을 미리 알고 이게 나오겠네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요. 이제 그거 하시는 게 리스닝에서 하실 일. 그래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지금 푸시는 건데 요거는 유형이 바뀌어도 계속해서 두 세트가 나와요. 이렇게 두 개. 그래서 두 개의 conversation을 첫 번째 세트에서 하나 풀고 두 번째 세트에서 푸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 풀 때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그 음원을 틀고 노트를 하시면 그냥 들리는 대로 대부분 적고 적다가 날아가고 기억이 안 나거나 뭐 써놓고 답을 찾지 못하거나 아무튼 쓰느라고 못 듣는 경우가 되게 많고 아니면 잘 적는 분도 적다 보면 이게 스펠링을 풀 워드로 쓰다 보면 쓰느라고 날아가요. 근데 그 날아가는 부분을 안 썼다면 충분히 들을 수 있는데 불안하니까 자꾸 적게 되는 거라서 노트를 어떻게 할까를 일단 알려드릴 건데 이 기본 틀이에요. Conversation은 두 명이 항상 대화를 하는 거고 대부분 학생이랑 그 주변의 상대방은 뭐 교수가 될 수도 있고 직원이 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바뀔 거고 그래서 둘이 대화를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라 기본적으로 하실 때 note taking을 하실 거면 이렇게 그 시험장 가서 이제 처음 시험을 봐요. 그러면 과목마다 두세 장 정도 에이포 용지랑 연필을 줘요. 거기다가 내가 노트를 미리 하기 전에 답지처럼 만들어 놓고 그대로 듣고 풀기. 요거를 연습하셔야 돼요. 이게 다 듣고 이해해서 문제를 착착 푸는 게 제일 좋은 일이지만 육 개월 이상은 매일 공부를 해야 그게 충분히 가능할 거고 단기간에 잠깐 듣고 목표 점수가 필요한데 그 정도를 풀어야 돼요 하면 이게 다 듣고 다 이해하는 거는 나의 욕심. 그거는 그 기간은 절대 불가능하고 정확하게 듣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기억해서 좀 덜 힘들게 풀자. 어차피 리스닝은 힘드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습하고 그대로 실전에서도 수업처럼 비슷하게 했네. 요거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 이거 시작하시기 전에 아예 그냥 틀을 외워버리고 종이에다가 내가 답지를 완성해 놓고 그대로 듣고 풀어서 아, 세 번째 빈칸을 놓쳤다. 그럼 삼 번만 틀려야 돼요. 아, 여섯 번째를 놓쳤다. 그럼 육 번만 틀리는 거예요. 나머지는 아, 다 듣고 제대로 풀었으니까 맞겠네. 그래서 이게 리스닝 들을 때 뭐를 듣고 있지? 이게 뭐지? 막 대충 풀긴 했는데 다 틀릴 줄 알았더니 다 맞았어요. 다 맞은 줄 알았는데 다 틀렸어요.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고 아, 내가 예상한 대로 비슷한 결과가 나왔구나. 이게 제일 잘 되는 리스닝이라 점수는 점점 올리면 되니까 그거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에이포 용지를 받으시면 이렇게 종이를 반으로 나누고 왼쪽은 학생이 대화를 한다고 쓰시고 오른쪽은 상대방이 대화를 한다 이렇게 적어두시고 이제 노트를 하시려면 학생이 하는 말은 왼쪽에만 적고 상대방이 하는 말은 오른쪽에만 쓰시면 돼요. 이런 걸 해야 하는 이유는 이제 중간에 삼 번, 사 번 문제 풀 때 학생이 뭐라고 했어? 교수가 뭐라고 했어? 이렇게 누가 뭐라고 했어가 나오니까 누가 어떤 말을 하는지를 구분을 안 해놓으면 잘 쓰다가 중간에 합쳐져요, 다. 그래서 여기 답이 있는데 학생이 오늘은 끌리면 학생, 오늘이 뭐 교수면 교수? 근데 아, 교수가 아니고 학생이었어. 이런 경우가 너무 흔해요. 그래서 그것만 잘 정리하셔도 이 어처구니 없는 실수는 덜하니까 그거를 이게 지금은 체험을 안 하셔서 진짜 그렇죠. 이거를 정말 겪으면 애들이 제일 심각하게 하는 고민이 이거예요. 왜 자꾸 노트가 섞일까요? 이거 줄을 안 그었으니까. 끝. 그래서 줄을 긋고 항상 얘기를 왼쪽은 학생, 오른쪽 상대방이 하기예요. 그럼 이제 빨리 한번 문제를 보시면 총 몇 문제가 있죠? 거기에 지금 받으신 문제 중에 총 개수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개. 그래서 이 다섯 개 문제는 유형이 바뀌어도 그대로 가요. 그래서 일단 줄치지 마시고 그냥 한번 보세요. 쉽게 생각하면 다섯 개를 내가 풀 거니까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고 치면 한 칸에 한 문제씩 나온다 생각하고 푸시는 게 딱 맞는 룰. 그래서 리딩하고 리스닝의 공통점은 유형이 바뀌던 안 바뀌던 순서대로 나온다. 근데 우리가 듣는 거를 순서대로 잡지 않으면 이게 앞에 내용인데 뒤에 답에 적용을 하고 마지막 문단에 나왔는데 일 번 답에 그 보기가 있어요. 같은 내용이. 근데 끝날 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B가 답이지 해서 틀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 원칙은 반을 나누고 그 다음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문제는 순서대로 나오니까 그 순서에 맞게 키워드만 적자 또는 듣자 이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기본 틀. 그래서 시험지를 만들어요. 그럼 반 긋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순서대로 표시를 한다. 이게 일 차죠. 이게 가장 기본. 그럼 이제 두 번째 할 일, 뭘 듣고 뭘 적어요.
그래서 어떻게 듣고 어떻게 적으면 되는데, 이게 일단 그 문제를 내는 사람들이 다 규칙을 정해놓고 그대로 들어 이거니까 내 이해와 상관없이 요구하는 걸 들을 건데 스킬이 뛰어나지 않고 단어를 몰라. 그래도 문제는 풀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그 원칙을 쓰냐면 가장 흔한 게 반복. 그래서 뭐 시그널이 나와요. 뭐 동사를 쓰세요. to부정사를 쓰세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했던 말을 한 번 더 해요. 절대 똑같은 단어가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앞에서 한 번 한 얘기를 한 번 더 하네. 왜 두 번 말하지? 답이니까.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 반복해주는 거 위주로 노트를 하면 되겠네. 이게 가장 기본. 그럼 이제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 할 거. 일 번에서 오 번을 어떻게 구분해요? 넘어가는 방법. 그냥 대화니까 왠지 넘어가는 듯하면 이렇게 넘어가고 좀 뭔가 바뀐 듯하고 그 규칙이 있어야겠죠. 그게 넘어가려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질문. 그래서 질문을 하잖아요. 어, 이거 나 오늘 장학금 받을 수 있어? 라고 질문하는 이유는 문제니까. 그럼 대답은? 어, 너 받을 수 있다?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왜? 이게 답 근거니까. 그럼 나는 note taking을 할 거면 대답 위주로 노트를 하면 되는구나. 근데 대부분 다 우리가 이렇게 한국말은 이렇게 말할 때 처음에 안녕, 뭐 밥 먹자 이렇게 말하면 먹자, 밥 이렇게 안 하고 밥 먹자 이렇게 얘기하죠. 영어는 잘 생각해 보시면 밥 먹자가 아니고 먹자 밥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영어는 말할 때 동사가 먼저 튀어나오고 동사가 있어야 연결을 하고 행동을 하든 뭐를 하는데 우리는 그냥 밥, 집, 끝 이러면 다 얘기가 돼요. 동사가 필요 없어요. 원래 말 자체가. 그래서 노트를 하실 때 진짜 소름 끼치게 다 공통적으로 하는 게 명사만 그렇게 적어요. 명사를 엄청 열심히. 그러면 기똥차게 문제를 보고 알아요, 내용을. 답이 너무 헷갈려요. 명사만 쓰고 듣고 기억하니까. 동사는 나한테 안 중요하니까. 근데 얘는 동사를 쓰라고 자꾸 요구를 하는 시험이라 의식적으로 자꾸 동사 쓰기 연습 하시는 게 제일 좋고. 그래서 일단은 어, 질문을 기준으로 대답 위주로 노트를 하고 노트를 할 때는 대략적으로 동사를 쓴다. 가능하면 반복해주는 말을 기준으로 쓴다. 그게 기본. 끝. 됐어요? 그래서 convo 할 때는 이제 그 준비가 음원을 제가 틀 테니까 준비를 한번 해보시고 반 나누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순서대로 나올 거니까 그거를 듣고 최대한 그 반복하거나 동사를 기준으로 노트를 해보자 하고 한번 해보세요. 쭉 틀게요.
Listen to part of a conversation between a student and a clerk at the administration office. Hi, I'm a part-time tutor at the Learning Center. Could I speak to someone about my paycheck?
You can speak to me. What seems to be the problem?
Um, I just checked my bank account this morning and my pay hasn't been deposited yet.
Wasn't it supposed to be in by last Friday? I've been expecting it because I need the money to pay my tuition this week.
Oh, actually, you know what? There was a problem with our office system earlier this month, and we lost some of the administrative information for new tutors. Are you new here?
Yeah, I just started last month, so this payment would have been the first one.
Oh, then that must be why you didn't get paid. I know that the missing files included banking and other personal information for the new people on the payroll, so without that, we couldn't do the transactions.
But I don't understand. If you had a problem like that, why did you wait until I had to come into the office? I mean, wouldn't your office see it is a crucial matter, you know, for us tutors to be paid on time?
Of course, most of our tutors are university students like you, and personally, I understand how important it is to plan your expenses. Well, but what can I say? What happened with the system was beyond our control.
Um, I'm not talking about the system error. What I'm saying is, I mean, don't you think someone should have at least called the new tutors and let us know about the situation? Then I could have provided the missing information right away.
I know, and I'm sorry that you weren't contacted. We are making calls to all the new tutors to collect the information we've lost. It's just that we found out about this problem on Friday, and we've only had one business day to act on it. You probably would have received a call from our H R staff by the end of the day if you hadn't dropped by the office in person.
Well, I couldn't wait. As I said, tuition is due this week, and I need to make sure I have enough money before I make the payment. So when I found out that I hadn't been paid, I had to come right in to see what the problem was. I imagine some other tutors are also in the same situation.
Okay, I can see how urgent this is for you, and again, I'm sorry for what happened. So now that you're here, I guess it saves us one phone call. Why don't you fill out this form again? That will give us all the information we need to restore your file.
Sure, and if I do it now, do you know when you'll be able to make the transaction for my pay?
After the H R office restores or updates all the files, it will probably take one day for the finance office to approve the transaction and another day to go through the bank. So I'd say you'll have the money by Thursday at the latest, but I'll put a rush on your file so that they can speed up the process if possible.
Thursday might just be okay, but yes, I'd really appreciate it if you could make it sooner than that. And I'm sorry I sounded so upset about this. I certainly didn't mean to.
You know what? Honestly, I don't blame you. You weren't being unreasonable. I would have felt the same if I were you.
음.
Now get ready to answer the questions.
그래서 이제 문제를 보시면서 순서대로 하나씩 풀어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게 노트를 하셨으면 노트테이킹 하신 거에서 답 근거 한번 찾아서 보면서 하나 푸시고, 이게 변하지 않는 것은 listening이 이게 유형이 하나가 빠져도 문제 하나는 삼십 초, 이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푸시면 돼요. 그럼 시간상의 문제는 없어요.
You may use your notes to help you answer.
이제 일 번이 십팔 번이에요.
Number eighteen. What is the man's problem?
일 번.
Number nineteen. What is the man's attitude about the situation with his pay? Number twenty. What does the man say about the office having lost his file? Number twenty-one. What will the woman most likely do for the man? Number twenty-two. Listen again to part of the conversation, then answer the question. And I'm sorry I sounded so upset about this. I certainly didn't mean to.
You know what? Honestly, I don't blame you. You weren't being unreasonable. I would have felt the same if I were you.
What does the woman mean when she says this?
Honestly, I don't blame you.
Between a student and a clerk at the administration office.
시간 더 필요하신 분? 됐어요? 일단 여기 채점 일 번 D, 이 번 C, 삼 번 C, 사 번 A, 오 번 D. 음, 순서는 그냥 거기 뒤에 다 붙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D, C, C, A, D. 됐어요? D, C, C, A, D. 그럼 이제 지금 들은 속도로 이제 노트를 하시면서 문제를 풀었어요. 그럼 이제 이게 조금 이렇게 익숙해지면 내가 노트를 시작할 때 이 노트를 한 요 내용 중에 아, 내가 왜 왔냐면 지금 노트 하신 거 한번 보실래요? 처음부터. 그래서 노트를 했으면 왼쪽이 학생, 오른쪽 상대방이라고 했으니까 가장 자연스러운 거는 이제 문제를 풀 때 저는 보여드려야 돼서 다 쓰는 거고 이렇게 많이 쓸 필요 없어요. 그냥 기억할 수 있을 만큼만 쓰시면 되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다섯 개를 어, 왠지 모르게 다 맞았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확히 다 잡아서 다 맞았어. 이게 돼야 돼요. conver는 다 맞는 거예요. Conver는 틀리면 안 돼요, 절대. 왜냐면 뒤에 lecture하고 discussion에서 충분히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conver를 다 맞아야 이십 점이 넘어요. Listening은 무조건. 그래서 이거는 다 맞는 게 자연스러운 일인 거예요. 내가 너무 잘해 이런 기분이 아니고 다 맞아야 할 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금 시험 보시면 아마 요거보다 조금 긴데 난이도는 비슷할 거예요. 지금 푸신 게. Conversation은 크게 난이도, 난이도 차이가 없어서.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학생이랑 상대방이라고 했을 때 앞에 인사를 주거니 받거니 했고 얘가 내가 처음에 왜 왔어요 라고 말할 때 제가 동사 위주로 잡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동사 위주로 잡을 테니까 음원을 그리고 좀 일 점 일 배속 빨리 감기 할게요. 그게 시험 속도예요. 지금은 중급반 속도로 하신 거고 이제 지금 제가 트는 거는 시험 속도.
Hi, I'm a part-time tutor at the Learning Center. Could I speak to someone about my paycheck?
You can speak to me. What seems to be the problem?
Um, I just checked my bank account this morning and my pay hasn't been deposited yet. Wasn't it supposed to be in by last Friday? I've been expecting it because I need the money to pay my tuition this week.
까지가 지금 main idea 안녕 안녕 내가 왜 왔어까지 딱 끝나야 하는 부분이고 여기 있는 걸 싹 다 썼어. 그러면 이런 식. 근데 이렇게 다 쓸 필요 없고 한 단어를 이 중에 골라, 골라보자. 그러면 내가 확인해 봤다. 근데 deposit이 예금이란 뜻이죠. 아직 예금이 안 됐더라고. Wasn't it supposed to는 뭐뭐 하기로 될 예정이었다요. Supposed to be last라고 그냥 제가 쓴 거고 지난 금요일에 입금됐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expecting 기다리고 있었다. Pay tuition 등록금 하려고 라고 남자가 말한 거니까 이 중에 다 필요 없고 한 단어만 기억해보자. 그럼 이 번호를 써볼게요. 일, 이, 삼, 사 중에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골라보시면 몇 번? 아, 가장 중요한 거 돈이 안 들어왔어. 그러니까 어떤 어떤 말이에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 돈이 안 들어왔어. deposit이 안 됐어. 그러니까 그냥 다 필요 없고. 어, 얘 왜 왔어? 돈이 안 들어와서를 보기 중에 찾자. 이거를 다 듣고 다 적고 싶을수록 힘들어져요, 점점. 그 이제 A, B, C, D 푸는 게 중요해요. listening인데 이게 reading이 돼야 돼서 A 볼게요. A. He's having difficulty. 이게 어려움을 갖고 있다. ing 하는 데 있어서 used to his new job. 이거 익숙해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직업을 얻었는데 이게 잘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워요는 다른 내용이고, 그 다음에 B. He's dissatisfied with how much he is getting paid. How much면 월급이 너무 적다. 이거 불평 불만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다르네. C. He could not pay his tuition on time이 왜요? On time? 제 시간에. 이 돈, 등록금을 못 낼 것 같아요. 어, 애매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D. He did not get his pay when he expected. Expected? 예상했을 때 돈을 못 받았네. 정확한 거는 D가 답. 그래서 기준이 did not get pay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did not get pay가 음원에서 뭐라고 나왔지? Hasn't been deposited yet으로 나왔구나. 그래서 아, 이렇게 키워드를 잡아갖고 일 번의 답은 D네. 이렇게 하셔야 돼요. 됐어요? 응. 지금 일단 저희 시간상 이걸 다 풀이할 건 아니고 이 일 번을 제외하고 푸신 것 중에 이해 안 가는 거 있으신 분 질문하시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만. 시간이 많지 않으므로 이, 삼, 사, 오 번 중에 사 번이요? 어, 사 번 할게요. 제일 빨리 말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십, 아, 여기 그 지문 중에 사 번이라고 써 있는 거 보시면 do for the man what will, 요거 이렇게 문제 체크하실래요? What will do for the man? 이게 listening이 되게 암담한 과목이에요. 모니터와 나밖에 없어요. 시험 볼 때 헤드셋 끝. 그 내 손으로 적고 듣는 게 단데 이거를 왜 다 맞을 수 있냐면 삼십 점이 충분히 가능한 과목이에요. 이거는 열심히만 제대로만 하면 한 달 하고 뭐 충분히 이십오, 육, 칠은 받을 수 있어요. 레벨과 상관없이 중급을 하셔도 뭐 정규하니까 다 구십이 아니고 중급 교재를 똑바로만 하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면. 그래서 그거 하실 때는 문제 순서를 좀 외우셔야 돼요. 여기 지금 사 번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그게 사 번 또는 오 번에 나와요. 얘는 그냥, 그냥 순서가 항상 그래서 마지막 사람이 할 일로 알맞은 것은 끝. 이걸 왜 내냐면 목적이 대부분 음원 끝날 때 우리 뭐예요? 끝날 것 같아. 넘기고 다른 거 준비하죠. 끝날 것 같아. 넘길 때 한 줄이 답 항상. 끝까지 들어라가 이 문제 출제자가 요구하는 거. 그래서 전혀 어렵잖아요. 그래서 문제 보시면 이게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노트를 하셨으니까 지금 맨 마지막으로 가시면 끝에 뭐라고 했지? 그러면 이제 어, 반 나눠서 남자애가 어, 화내서 미안해라고 얘기를 했고 이 여자가 어, 괜찮아라고 한 거는 지금 기억해 보시면 다시 듣기 문제로 나왔죠. 그럼 다시 듣기 문제를 제외하고 그 위로 올라간 내용을 자, 살짝 좀 보자. 그랬더니 이제 여자가 요구했어요. 요거 정보에 fill out the information 좀 하라고. 어, 알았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 언제 돈을 받을 수 있지라고 물어보니까 여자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다음 주 목요일쯤이면 가능해 라고 한 부분이 답 근거가 돼야 돼요, 지금.
마지막 그, 그 부분만 틀고 끝낼게요, 저희.
And personally, I understand to all the new tutors to collect the information we've lost. It's just that we found out about this. Why don't you fill out this form again? That will give us all the information we need to restore your file.
Sure. And if I do it now, do you know when you'll be able to make the transaction for my pay?
After the H R office restores or updates all the files, it will probably take one day for the finance office to approve the transaction and another day to go through the bank. So I'd say you'll have the money by Thursday at the latest, but I'll put a rush on your file so that they can speed up the process if possible.
Thursday might just be okay, but
그래서 이제 여자가 한 말은 여기서 끝났네. 요거죠. 그럼 이제 문제로 돌아갈게요. 어, 여자가 할 일은 요구한다. 업데이트 하라고. A가 답. B. Make transfer. 이거는 자기가 직접 남자애한테 입금해 주는 거니까 탈락이고, C. 얘를 뭐 예외를 둬요. 지금 얘만 예외를 준다고 말한 적이 없으니까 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D. 가장 최신 업데이트된 파일에 대해서 그에게 전화를 건다. 이건 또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치하는 것 중에 동사 찾기 그렇게 해서 푸시면 돼요. 또 뒤에 스크립트 보시면 맨 뒤쪽에 note-taking 샘플 써놓은 거 있죠? 그거 보시고 지금 노트 하신 거랑 순서가 일치하냐 확인, 그리고 답 근거는 꼭 동사 찾기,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여기서 끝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